1번부터 풀어보도록 합시다. 1번부터 보게 되면 1번은 계산하는 거 하라는 거야. 첫 번째 문제. 5C3 계산하시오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5 곱하기 4 곱하기 3에 얼마 해주면 되지? 요걸 1까지 무조건 3 곱하기 2 곱하기 1 계산할 수 있느냐 물어보는 거고, 두 번째 거는 <clears throat> 3P2에 얘들아 3P2에 10C7이잖아. 10C7이라고 얘기할 때 요건 어차피 3 곱하기 2로 끝나지만 아우 10을 7칸 내려 짜증나. 그지? 우리 배웠던 거 뭐야? 10C 뭐야? 10에서 7 빼는 거. 그지? 그럼 정리하게 되면 3 곱하기 2에 얘들아 10C3이니까 얼마 나오지? 10 곱하기 9 곱하기 8에 얼마 해주면 된다? 3 곱하기 2 곱하기 1만큼 해주면 된다. 계산하는 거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활용하는 거. 여기서 중요한 건 NCR은 뭐랑 같다? NC의 N-R이랑 같다라는 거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계산하시오야. 14 combination R이라고 하는 게 91이 된다. 그럼 어떻게 계산해요? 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R이 뒤에 나와 있으면 직접 다 해보는 것이 원칙이야. 그지? 그러면 내가 14C1이라고 얘기해볼게요. 14C1. 그러면 14. 그 다음에 1. 끝났잖아. 이거 아니네. 그지? 14C2라고 얘기해볼까? 그러면 14 곱하기 13에 2 곱하기 1인데 요거 계산하면 7이니까 7, 3, 20, 91 나왔다. 그지? 그래서 R은 얼마 나온다? 2 나온다. 이렇게 R 값을 계산할 때는 직접 해보시는 게 맞습니다. 그럼 R이 2가 끝났냐? 아니란 말이야. 왜? NCR하고 뭐하고 같다 그랬어, 얘들아? NCN-R이랑 같다 그랬잖아. 그럼 R 값이 2일 땐 여기다 2 집어넣으면 14에다 하니까 R은 얼마도 될 수 있어? 12도 될 수 있는 거지. 그지? 두 가지. 그러니까 combination에 중요한 건 이런 것들을 놓치면 안 된다. 그 다음에 2번 문제는 1번 문제 풀었고 2번 문제는 NC3이 21에 아니 그러면 n 곱하기 n-1 곱하기 n- 뭐야? 2에 3 곱하기 2 곱하기 1이 20이란 소리잖아. 그럼 결국엔 뭐 하라는 소리냐 얘들아? 결국엔 이거는 그냥 계산 한번 해보시오 라는 개념이거든. 계산 한번 해보시오. 그러면 n에 n-1에 n-2라고 얘기하는 것이 6이니까 넘어가면 120이고 120이 0이 된다는 거지. 됐니? 120. 아, 그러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는 120. 하나씩 줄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소인수 분해를 해보는 거야. 4 곱하기 3 곱하기 10이잖아. 그지? 그러면 얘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된다고. 그러면 내가 생각할 때 여러분들이 하나씩 줄고 있는 모습이니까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이게 4하고 5하고 6일 것 같아. 그지? 맞아? 그래서 두 개 들어가고 얘는 6으로 만들어지고 요 5 들어가니까. 요런 생각해서, 아니면 방정식으로 직접 풀어도 돼. 그지? 그래서 n 얼마 나온다? 6이다 라고 하는 원칙을 한번 생각해봐라 라는 거지. 그 다음에 2번에 3번 문제를 보게 되면 3번 문제는 NC3과 NC5가 같게 되는 N값 찾으라고 되어 있거든. NC3과 NC5가. 아하, 저게 실제로 같을 수 있을까? 라는 개념이 돼야 돼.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야. 우리가 봤을 때 얘들아, 요거는 3 factorial에 n-3의 factorial에 그 다음에 n factorial이야. 근데 얘랑 5 factorial 변형식으로 문제 푸는 거지. n-5의 factorial에 n factorial이라고 얘기할 때 n, n 같으니까 얘들아 요거 6이거든. 6. 그러면 6 그 다음에 n-3 factorial이라고 하는 것은 요거 계산하면 5, 5, 6, 30, 120이야. 맞지? 120에 좌우변을 곱하니까 n-5 factorial이거든. 그러면 이 생각을 하는 거지. 얘하고 얘하고 약분되니까 20 남거든. 그럼 n-3이 크냐 n-5가 크냐? n-3이 크단 말이야. 그럼 여기는 이런 개념, 여기는 n-3에 n-4에 그 다음에 여기는 n-5의 factorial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. 그러면 이거 약분되면서 n-3에 n-4에 요거 곱한 것이 20입니다. 그래서 n제곱에 마이너스 7n에 플러스 12, 그럼 넘기면 마이너스 8. 요게 0이니까 얘들아 n 얼마 나온다? 8 나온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. 있다는 거. 근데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겠지만 얘들아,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겠지만 지금 보면 요런 것도 가능한 거야. 요런 것도 뭐냐면 3하고 5는 어때? 같지 않잖아, 그지? 그러니까 NC3하고 NC5하고 같은, 얘하고 얘 같은데 얘하고 같으면 얼마나 좋아. 그래서 얘가 변형되기를 n의 n-3이 되잖아. 그럼 n의 5가 될 수 있으니까 얘하고 얘가 어떻게 된다? 같아질 수 있다. 그래서 n은 8입니다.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이러한 변형식을 이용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. 그래서 4번 문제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계산을 변형식 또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10명의 학급이 10명이야, 10명. 우리 반 전체는 10명이야. 그런데 2명의 위원을 뽑는데 첫 번째 문제 2명의 위원을 뽑는데 그러면 얘들아 계급이 있어 없어? 없단 말이야. 계급이 없다. 계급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는 조합이겠구나. 그지? 그래서 10C2라고 얘기하면 되지. 그래서 10 곱하기 9에 뭐야? 2 곱하기 1 계산하면 되겠지. 두 번째, 반장 1명, 부반장 2명 뽑는댄다. 반장 1명 뽑고 얘들아 반장 1명과 부반장 1명을 뽑았다고 얘기하면 그냥 10P2라고 얘기하면 끝난다. 그래서 10 곱하기 9가 되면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반장 1명에 뭐야? 부반장이 몇 명? 2명이잖아. 그러면 얘네들은 계급이 분명히 있지만 얘네 둘 봤을 때는 계급이 없지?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면 돼. 반장 자리를 먼저 뽑는 거지. 그러니까 반장 자리 뽑는 건 몇 명이야? 10명이겠지, 그지? 그 다음에 부반장 자리 2명을 뽑는데 지금 현재 학급 인원이 몇 명이 됐어? 9명이 됐다고. 그러니까 얘는 9C 얼마가 된다? 2가 된다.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뭐가 된다? 10 곱하기 9C2 계산할 수 있겠지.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됐죠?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4번 문제는 4번, 5번 문제는 이제 제한 조건 들어가 있는 거야. 남자가 7명이야. 남자가 7명. 그 다음에 여자가 5명이야. 여자가 5명인데 5명에 여기서 5명에 뭘 뽑는다 그랬냐면 대표를 뽑는 대표. 아, 그러면 첫 번째 문제를 보기 전에 이런 거 되는 거야. 전체 몇 명이지? 12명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아, 12에서 5명의 대표 뽑는다고. 그래서 12, 11, 10, 9, 8 분의 5, 4, 3, 2, 1. 이거 계산하는 거야, 원래는. 그런데 다음에 각 경우를 뽑으라고 해놓고 뭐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남자 3명과 그 다음에 여자 2명으로 뽑으라는 거지. 남자 3명과 여자 2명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남자에서 뽑으면 돼. 대표니까 순서가 있어 없어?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7C3. 그지? 그 다음 여자 2명 뽑으면 되잖아. 5명 중에 몇 명? 2명 뽑으면 되잖아. 동시에 뽑거나 연속적으로 뽑으면 어떻게 하면 돼? 곱하기 하면 되지 뭐. 그지? 그래서 7, 6, 5에 그지? 3 곱하기 2 곱하기 1 곱하기 5 곱하기 4에 2 곱하기 1. 나열해 놓고 약분하면서 문제에서 답을 풀면 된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적어도 한 명이 뭐야? 여자야, 여자. 적어도 한 명 여자. 이 적어도 나왔다. 우리 아까 전에 배웠잖아. 순열 배울 때도. 그지? 어떻게 한다 그랬어? 아닌 거 뽑으면 되잖아. 여자 한 명도 없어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지? 전체 경우에서는 얼마? 12에서 5명 뽑는 건데 빼게 하면 되지. 여자 한 명도 없어. 그럼 몇 명 뽑으면 돼? 남자에서 몇 명 뽑으면 돼? 5명 뽑으면 되지. 그지? 이렇게 해서 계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. 됐지? 그 다음에 특정한 두 명이 모두 뽑힌다. 그러면 특정한 두 명을 난 몰라. 특정 두 명은 몰라. 모르지만 그냥 AB라고 뽑혀 놓으면 되잖아. 그지? 그럼 우린 몇 명 뽑는다 그랬어, 원래는. 5명 뽑는다 그랬더니 2명은 먼저 어떻게 해야 돼? 뽑아놔야 되겠지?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. AB 자리 들어와 있고, 나머지 3명 뽑는 거잖니? 그지?
아, 그럼 A, B 자리 2명 뽑았으니까 지금 우리 몇 명 남은 거지? 10명 남은 거야, 10명. 그 중에 몇 명 뽑으면 돼? 3명 뽑으면 되지. 이렇게 해서 뽑는다라는 개념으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<laughs> 5번 문제 보게 되면 5번 문제, 그죠? 5번 문제를 보게 되면 남자 6명에 1번 문제는 남자 6명에 여자 4명 중에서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남자 3명과 여자 몇 명? 2명을 뽑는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뽑아서 뭐 한대? 나열한대 라고 돼 있어. 뽑아서 나열한대. 그럼 뽑는 건 뭐야? 조합이잖아. 그지? 나열하는 건 뭐지? 순열이잖아. 그지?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? 6, C, 3. 그지? 6명 중에 3명 뽑아야 되고 동시에 뽑았으니까 4, C, 2가 돼야 될 것이고 지금 뽑아놓은 애들 몇 명이니 얘들아? 5명이잖아. 그지? 5명을 나열하니까 순서 있게 나열하는 거 5팩토리얼이 되는 거지. 됐어? 계산하는 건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하지 않고 사실 답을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<clears throat> A, B를 포함한 7명 중, 그러니까 A, B가 있고 나머지가 뭐 땡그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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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그라미 이렇게 있는 거야. 7명이 있단 말이야. 근데 문제는 뭐냐면 4명을 뽑는데 뽑아서 나열하는 거야. 일렬로 세운대, 세운대. 일렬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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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렬로 라고 얘기했어. 일렬로 세운다. 그러니까 배열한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지. 라고 얘기할 때 <clears throat> A는 포함, B는 포함되지 않으면 되는 거야. 포함 안 돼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A, B 버리면 되지. A는 어떻게 해야 돼? 반드시 우리가 집어넣으면 되지. 몇 명 뽑는다 그래서 4명. 4명 중에 얘들아 4명 자리를 만들어 놓는 거야. 그 중에 A 자리가 먼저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A는 들어갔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몇 명 뽑으면 되지? 5명 중에 몇 명? 3명을 뽑으면 돼요. 그런 다음에 뽑고 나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? 일렬로 뭐 한다 그랬어? 배열한다 그랬지? 몇 명 배열인데 이제 4명 배열. 곱하기 얼마? 4팩토리얼입니다. 라고 답을 쓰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여기까지가 조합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, 제한 조건이 들어가 있는 것까지 문제를 풀어봤고, 활용이라고 하는데 도형 문제는 다 좀 잠시 후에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